매듭을 찍고 싶다. 매듭을 찍고 싶다. 잘 찍으란 말이에요. 또 실수가 발생했어요. 짜잔. 안녕하세요. 재밌는 인테리어 잼잼티비의 잼블리입니다. 오늘은 실로 만들 수 있는 인테리어 소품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마크라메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준비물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목봉이에요. 다이소 같은 데서 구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인터넷으로 저는 주문을 했어요. 15cm에서 20cm 정도 하는 길이를 저는 주문을 했어요. 90합 면사인데요. 90합 면사란 이렇게 실이 이제 90가닥이 엮여 있다고 해서 90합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테이프, 가위, 딱 이 네 가지만 있으면은 이쁜 마크라메를 만들 수 있답니다. 저희가 만들 마크라메는 90합 면사 준비된 실을 이 정도의 길이에 6배를 잘라줍니다. 총 10개를 가닥을 잘라주셔서 준비를 우선 해주셔야 돼요. 저는 미리 잘라놨는데요. 이 긴 실을 이렇게 모아줍니다. 매듭을 지을 건데요. 이렇게 이제 가운데 부분을 밑으로 가게 해주시고 이렇게 나온 구멍에다가 이 두 줄을 빼주시면 돼요. 자, 이거 하나 완성된 거고 10가닥을 여기다 걸어주도록 합니다. 가닥의 매듭을 다 지었는데요. 스퀘어 매듭이라는 거를 만들도록 할 거예요. 스퀘어 매듭은 4가닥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우선 가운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 가닥을 우선 두 번째, 세 번째 가닥 위로 올려주고요. 네 번째 가닥을 위로 올려줍니다. 4자를 만드는 거예요. 4. 그 다음에 이 네 번째 가닥을 밑으로 가서 첫 번째 구멍으로 빠질 거예요. 이렇게 엮도록 할 거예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왼쪽으로 시작했으면 오른쪽으로 해야 하나가 돼요. 두 번 묶는 걸 하나라고 취급을 해요. 네 번째 실을 아까랑 반대처럼 세 번째, 두 번째 실 위에 올리고 첫 번째 실을 그 위로 올립니다. 이렇게 반대로 4자 모양이 됐죠? 이 첫 번째 실을 이 둘의 밑으로 통과해서 이쪽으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통과해서 여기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게 하나예요. 똑같이 이쪽도 해주고 이쪽도 해주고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5개의 매듭이 완성이 됐는데요. 여기는 똑같이 5개를 만드는 게 아니고요. 5개 매듭, 4개 매듭, 5개 매듭, 4개 매듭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가도록 할 건데요. 총 7개의 매듭을 우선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4개 매듭은 어떻게 시작하냐면요. 두 줄 있죠. 이 두 줄을 빼고 아까처럼 4개씩 다시 시작하면 돼요. 전 지금부터 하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이렇게 꽉 지을 때 여기 계속 엉키거든요. 이거 엉킨 거 이렇게 풀어서 해주셔야 돼요. 할랑할랑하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이 5개가 나와야 돼요. 무조건.
이게 난이도가 제일 낮은 건가요?
네, 이게 난이도가 제일 낮아요. 왜냐면 제가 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저는 누구든 쉽게 할 수 있는 거로 고릅니다. 또 실수가 발생했어요. 여기를 안 한 것 같아요. <laughs> 두 번씩 해야 되는데 저 지금 한 번 했어요. 이런 실수 발생하지 않도록 합시다. 7줄이 완성이 됐는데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하냐면 넷, 셋, 둘, 하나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똑같아요. 방식은 두 줄씩 없애면 돼요. 그냥 똑같으니까 반복 시작합니다. 점점 방패 모양이 나타나고 있지 않나요? 방패 모양 나올 텐데 이쯤 나와야 되는데 잘 찍으란 말이에요. <laughs> 네, 방패 모양 보이죠? 안 보인다고 하지 마세요. 보여요? <laughs> 네, 이렇게 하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길이의 2배 정도의 실이 필요해요. 짜잔! 이렇게 이 부위의 2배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매듭을 이제 마무리 매듭 어떻게 지냐면요. 이게 기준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기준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넣어줍니다.
음.
반응 이상해. <laughs> 네, 이렇게 넣어주고 한 줄당 2번씩 넣어줍니다.
아하. 아하.
뭐죠? <laughs> 뭐죠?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는 거를 20가닥을 반복해 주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이거를 방패 모양으로 이렇게 좀 잡아주셔야 돼요. 방패 맞죠? 여기서 이제 매듭 지읍니다. 매듭 짓기 지어주고, 좀 길게 뺄걸. <laughs> 매듭을 짓고 싶다. 매듭을 짓고 싶다. 이렇게 하고 가위 거의 이제 끝부분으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은 이 부분을 잘라줄 건데요. 저는 한 이 정도로 잘라줄게요. 개인의 취향으로 잘라주시면 되고.
좀 사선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개취입니다. 저는 태슬처럼 만들고 싶어서 풀 거예요. 세 개로 이렇게 엮어져 있거든요. 얘를 반대 방향으로 돌돌돌돌돌돌 말아주시면 이 뭉탱이들이 이렇게 나온답니다.
음,
돌고 돌고 다 풀었는데 태슬처럼 되기보다는 라면머리 같지 않나요? 그래서 좀 더 이거는 짧게 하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전 짧게 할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은 고정되어 있던 테이프를 뜯어주고요. 아까 자르다가 남은 실 있죠? 이거 잘라서 이게 뭐야, 이제 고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한꺼번에 그냥 고정해 주시면 되거든요. 쉬워요. 고정. 그리고 한번 볼게요. 적당한 길이로 이 정도? 꽉 자를게요. 짜잔! 완성했습니다. 지금까지 만든 것 중에 고생한 보이는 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보여주시는 건가요?
아닙니다. <laughs> 마크라메를 오늘 만들어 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이쪽에 이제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여기 동그라미 생길 거예요. 구독 꼭 꼭 꼭 꼭 꼭 꼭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잼블리였습니다. 안녕!